안녕하세요, 신재준입니다. 오늘 제가 한번 오랜만에 로블록스 라이벌을 해보려고 합니다. 라이벌. 누굴까? 저게 라이벌 할 건데, 제가 아레나? 오케이, 아레나 하자. 오, 쉣. 가자, 시작. 타타타. 오, 오타. 와우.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타. 오, 저걸 피하네. 오타. 개허접이네. 와, 개허접. 저걸 누가 못해. 쟤 진짜 초본가 보는데? 나보다 초본가 보는데? 죽어! 죽어! 아, 아니네? 야! 우와, 근데 내가 이겼쥬? 누구야, 쟤? 현진이? 현진아. 현진. 현진아, 너 봐봐라. 나의 힘. 탕. 너 알비 좀 쓰네, 너도. 진짜. 탕. 아, 내가 졌어? 이걸? 이걸 내가 져? 이러면 안 될 텐데. 아, 저 허접인 줄 알았는데. 진짜 허접인 줄 알았는데. 봐봐, 와보라, 와보라. 탕. 아! 안 돼! 알려줘. 이걸 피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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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쭈. 가자. 볼트 스파이크, 볼트 스파이크, 볼트 스파이크, 볼트 스파이크. 내가 이겼잖아. 봐봐요, 제가 이겼죠. 볼트 스파이크. 아, 와우, 이걸 이겼어? 아, 나 봐봐요. 여러분들 저 봐보세요. 저 잘하죠? 봐봐요. 제가 폭탄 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제가 폭탄 들고 있는 거 보이죠? 저거. 오, 오, 저 사람이랑 싸워봐야겠다. 아, 마을에? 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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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역시 여기도 RPG 총 아니겠어. RPG 총, RPG 총, RPG 총, RPG 총, RPG 총.
오, 너 그냥 총 쏘네? 아, 한 방에 죽어 쟤. 보스누? 보스누마 보스 뉴비. 뉴비야. 뉴비야, 나 이겨봐. 내가 봐줄게 좀. 아, 내가 봐줄게. 안 봐줘줘? 탕, 탕. 뉴비니까 내가 이기겠지. 탕, 탕. 이겼죠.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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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에. 아, 미안해. 내가 좀 나쁘다 너무. 무슨 뉴비야, 넌 한 번도 이기지 못했지. 하는 거야 이제부터 우린. 우리 이제부터 차원이야. 너 어디 있어? <clears throat> 야, 너 봐봐. 아! 아! <clears throat> 아, 얘 개고수야. 나 죽을 뻔했는데 떨어져 죽었어. 개고수. 개고수야, 진짜 개고수. 너. 차원에 떨어지다. 대나무 헬리콥터가 아니지. 차원 어디로든 문. 어디로든 문. 어디로든 문. 나 도망칠 건데. 어디로든 문. 어디로든 문. 어디로, 뭐, 어디, 어디, 뭐야, 뭐야. 아, 도망쳐. 어디로든 문. 아, 어디로든 문. 어? 어디로든 문이라고. 아, 왜 문에 못 들어가는데. 아, 왜 차원에 들어가. 차원의 문. 오케이, 차원의 문이란다. 차원의 문. 탕. 팡. 뛰어내릴 건데. 탕. 와, 이겼다! 드디어 이기는 것인가. 일단 차원의 문을 떨어진 다음에 어디로든 문이라. 어디로든 문에 떨어진 다음에 여기 점프, 점프. 나의 파워를 보여줘봐. 아, 볼트 스파이크 떨어졌쥬. 아, 이게 안 떨어져? 떨어져라, 떨어져라, 제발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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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오. 아, 이게 뭐 개고수는 아니었네. 내가 이기네 이거. 내가 좀 바보짓을 했던 것 뿐이구나. 역시 난 천재야 라면 안 되겠죠.
자. 어? 쉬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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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쉬운데? 내가 너무 쟤 그러네. 내가 좀 봐줄게. 아, 봐봐. 봐줄게. 어? 아, 그러면 차원의 문 들어간 다음에 폭파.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봐주면 안 되겠다, 진짜. 넌 진짜 내가 한 방에 치러주마. 이 차원의 문 속에 갇혀라. 진짜 이겨줄게, 너. 가만히 있어봐. 쪄요! 아! 으악! 오케이. 오, 뭐야. 쟤 은근 개고수야. 이제는 쟤 무시하지 말아야겠다. 떨어져라. 이러고 피한 다음에 탕 탕. 아니, 아니. 오, 이겼다. 그래도 역시 나지. 쟤 근데 개고수긴 했어. 진짜 진짜 고수긴 했어, 너무. 여러분들 오늘은 일단 라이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라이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줌바뿅.